터치해 주셔야 돼요. 자, 서령.
어, 인사해.
감사해.
인사해.
인사해. 어, 좋아요.
행복해.
행복해. 어, <laughs> 아, 지금 마이크로 툭 쳤어요. 레드선. 예.
너무해.
아, 너무해.
상큼해.
상큼해. 예.
애정해.
애정해.
누구 하는 미야 언니, 미야 언니. 따라해. 어.
아, 따라해.
따라해. 조심해.
아, 조심해. 아, 조심해. 아, 좋아요. 모션까지 됐습니다. 쭉쭉 한번 가볼까요? 자, 오 초의 시간 드립니다. 오, 사, 삼, 이.
축하해.
어, 축하해. 어, 좋아.
아.
자, 민주. 자, 넘어가요. 자, 오.
미안해. 오지마.
미안해. 아, 레나. 레나. 오, 사.
샤워해.
어, 샤워해. 어, 좋아.
샤워하는데.
자, 앤. 자, 오, 사.
스밍해.
아, 스밍해. 아, 스밍해. 자, SEOKYOUNG.
나 뭐해?
삼.
이것도 된 거죠? 나 뭐해?
나 뭐해?
나 뭐해?
나 뭐해?
나 뭐해? 오케이. 자, SOSO.
너야 너.
SOSO.
너야 너. 너야 너. 빨리 너야 너.
언니는 뭐해?
아, 땡땡이, 땡땡이.
땡땡해 땡땡해.
오,
너야 너.
사, 이, 일.
댄스해. 댄스해.
댄스해! 자, 레드선! 자, SOSO 타임과, 예, 레드선 갖게 됐습니다.
댄스해.
예.
파이팅 SOSO.
자, 이제 아주 흥미진진한 시간, 네, 가져보도록 해야죠. 예, 우리 SOSO양. 예, 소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감 한마디 걸려들었어.
음, 제가 한국어 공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한국어 공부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아, SOSO 준비됐죠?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네, 자, 음악 주세요.
준비해.
프리댄스, 프리댄스, 하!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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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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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아! 와! 아니, 못 보던 새에 소소가 많이 변했네요.
변했어요.
아, 찌르기 춤. 아, 예. 어디서도 오늘 함께 우리 또 아이돌 라이브 보시는 분들 SOSO 만나면 무조건 이렇게 찔러요. 알죠? 예. 아, 일단 어, 정말 똥, 똥, 요런 춤에, 예, 어, SOSO 댄스가 많이.
네.